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백십팔 페이지 가정법 문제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어, 백십팔 페이지 여러분 다 펴시고 같이 문제를 볼게요. <clears throat> 자, 기출문제들인데 비교적 최근 기출문제들인데, 자, 일 번에 she object to be asked out by people at work. 자, 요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도 아, 도대체 어디가 틀렸는지 막 도저히 모르겠다고, 이거 object to 그 뒤에 be asked out, 어, asked out 맞고 수동태도 잘 쓰였는데 왜 그렇죠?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거는 to 때문이에요. 자, to가 전치사입니다. 자, object to에서 이 to는 전치사. 그러니까 뒤에 이 오는 to가 전치사인지 아니면 to 부정사인지 그거를 지금 보는 거죠. 전치사 to였으면은 전치사니까 당연히 동사에 ing 형태가 와야 된다. 자, 이거는 참 시험 출제자 입장에서는 이런 함정을 파기가 참 좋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백 퍼센트 암기예요. 이거를 외국인으로서 어떻게 알겠어요? 이게 전치사인지 이게 to부정사인지 외국인으로서 알기, 그냥 감각으로 알기 힘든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백 퍼센트 그냥 달달 외우셔야 합니다. 그러면 자기 게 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object to 하고 being asked, 수동태는 맞아요. 그죠? 어, 그 ask out 하면은 데이트 신청을 하는 건데 데이트 신청을 받은 거죠. 받은 거니까 be asked out 이렇게 쓴 거는 맞아요. 자, 두 번째 거 I have no idea where is the nearest bank around here. 지금 이렇게 어, 나왔는데, 자, 여기서 이것도 지금 틀렸습니다. 자, I have no idea, 나는 몰라요 이런 말이죠. 뭘 몰라요? Where 이하를 몰라요 이런 말이에요. 그죠? 자, 여기서 그러니까 where 이하는 간접 의문문처럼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간접 의문문이죠. 간접 의문문. 자, 간접 의문문은 자, 어디니? 라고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게 아니고 만약에 직접적으로 물어봤다면 Where is the nearest bank around here? 이렇게 물음표 딱 찍고 물어보겠죠. 근데 간접 의문문은 어, 어떤 I have no idea라는 주절에 딸려 있는 거예요. 종속돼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어, 어순은 뭐가 돼야 돼요? 의문사, 주어, 동사. 평서문의 어순이 되고 이 문장 끝에 부호는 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까? 여기 주절에 따라서 결정이 돼요. 주절이 이렇게 평서문이면 평서문을 찍어주는 거고 어, 부주, 주절이 의문문이면 조동사, 의문문이면 이렇게 물음표를 찍어주는 거예요. 주절에 따라가는 거예요. 왜? 얘가 주인이니까. 주인에 맞게 물음표, 뭐 의문 부호 이런 것들을 찍어줘야겠죠. 자, 그래서 어, 여기서는 where is the가 아니고 where the nearest bank is around here 이렇게 써야겠죠. 평서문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보시면 Tom, one of my best friends. 자, 이 지금 커마 커마 사이에 탐에 대한 설명을 삽입해 준 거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즉, 여기서 동격의, 동격을 나타내줘요. 동격. 자, one of my best friends in Tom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진짜 주인이 누구예요? 탐이에요? 아니면 여기예요? 얘는 탐의 설명이죠. 부연 설명이죠. 얘가 주인이에요. 얘가 주어예요. 그러면 동사는 얘에다가 일치를 시켜야죠. 자, 여기서 friends라고 한 거 요거 보고 아, 여기다 were 써야겠다 이러면 절대 안 돼요. 이쪽이 아니고 얘에다 일치시켜서 was 이렇게 써야겠죠. 이런 것도 놓치기 쉬운 부분이에요. 자, 사 번에 보시면 had they followed my order, 자, 끊고 they would not have been punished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요 지금 had they followed my order 요 부분이 if가 생략된, 그죠? if가 생략돼서 도치가 일어난 가정법이 되겠죠. 자, 원래대로 한다면 if they had followed 요거죠. 거기서 if가 생략돼서 도치가 일어났다. 자, 그럼 맞죠. 이렇게 가정법은 굉장히 간단하게 나와요. 자, 사 번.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시면요. Do you think who the speaker is? 라고 지금 돼 있죠. 자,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어, who the speaker is 이거 맞잖아요. 근데 여기서 요 동사, 요 동사가 do you think 라고 지금 나와 있죠. 자, 요 동사가 생각 동사일 때. 생각 동사에서 여기 think, guess, believe, imagine 지금 나와 있죠, 밑에. 자, 그런 생각 동사들이 오면 간접 의문에서 이 의문사가 맨 앞으로 가요. 그래서 who do you think 라고 말을 하지 do you think who 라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일 번 잘못됐고요. 이 번에 do you realize how far is it to Hawaii? 자, 여기서는 또 뭐가 틀렸나 보시면 자, 이것도 뭐예요? Do you realize how 간접 의문문이 되겠죠? 자, 간접 의문, 의문부호는 제대로 찍혀 있고요. 그럼 뒤에 걸 볼게요. How far is it to Hawaii 라고 되어 있는데 how far it is 이렇게 평서문의 순서로 바꿔줘야겠죠? 삼 번에 I'm having a real problem figuring out that I want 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자, figure out 요거 일단 줄을 쳐보실까요? Figure out 무엇 무엇에 대해서 뭐 이해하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I'm having a real problem. I have a problem. 뭐뭐 하는 데 있어서 problem을 가지고 있다 이런 말로 have a problem 뭐뭐 하는 데 있어서니까 ing 형태로 오면 돼요. 그래서 figuring out 요거는 제대로 됐죠. 자, 근데 뭐가 틀렸냐? 이 figuring out that I want 하는데, 자, 요렇게가 하나의 덩어리가 되는 거죠. Figuring out that I want. 자, 얘가 이상한 거예요. Figuring out that I want래요. 자, 여기 구조가 이게 지금 관계사로 와준 거죠. 아직은 우리 관계사 배우진, 어, 배우진 않았지만 관계대명사란 말이에요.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그런 형용사 역할하는 절이란 말이죠. 근데 지금 figuring out 뒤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선행사가 없어요. 그러면 어떡하죠? 그럴 때 선행사를 모를 때 우리가 선행사를 품고 있는 관계대명사, 형용사절이 아닌 명사절을 이끄는 관계대명사가 있었죠. 자, 그런 what을 써주면 되겠죠. 얘는 이미 선행사가 있으니까 여기 목적어가 따로 필요 없, figuring out의 목적어가 필요 없어요. 얘가 그 역할까지 해주는 거예요. 그죠? Figuring, figuring out what I want. 내가 원하는 것을 figure out 하는데 problem을 겪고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도 틀렸고요. 자, 사 번에 if he had not died in the war, he would be forty now. 자, in the war에서 이게 전쟁에서 어, 죽지 않았습니까? 실제로는 죽어서 없어요. 없는데 과거에 전쟁에서 죽지 않았었다면 생 계산을 해보니까 지금쯤이면 마흔 살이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즉 혼합 가정법이라는 거죠. 자, 혼합 가정법을 이렇게 알 수 있게 뭐가 나온다 그랬어요? 같이 부사. 어, 현재인지 과거인지 나타내주는 부사가 함께 따라오죠. 여기 보시면 now에다가 줄을 쳐보실까요? 어, now가 아, 이거는 현재를 말하고 있구나. 자, 그리고 사실 뭐 in the war 이런 것들은 어, 딱히 과거를 이렇게 과거를 나타내주진 않지만 문맥상으로 봤을 때 전쟁에서 죽었다라는 거는 어쨌든 일 초 전이든 일 분 전이든 그게 과거가 돼야 되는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in the war가 그 부사를 대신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he had not died 이거는 과거를 나타내주는 과거 완료 시제가 쓰였고요. 그다음에 now에서 현재를 나타내주는 과거가 쓰였고요. 그래서 would be forty now 혼합 가정법으로 제대로 왔죠. 사 번이 맞고요. 자, 삼 번 보시면 I wish I am as intelligent as he is. 자, wish는 직설법의 세계. 그럼 뒤에는 가정법의 세계가 와야 되는데 I am으로 됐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가정법으로 고쳐야겠죠. 지금 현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were, 현재 wish랑 일치해서 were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I지만 비동사는 그냥 were이 원칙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if it will rain tomorrow, I won't go to school. 자, 이거는 뭐 가정법에서도 배웠고 우리 처음 시제할 때도 배웠어요. 그죠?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를 비록 의미가 미래지만 현재 동사가 그걸 대신한다라고 했죠. 단순 조건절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단순 조건절이든 가정법 현재든 거의 같은 똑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 그랬고요. 어쨌든 여기서 미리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삼 번에 If I had enough money at that time. 자, 여기서 at that time에서 줄쳐보시면 at that time이 어, 과거를 나타내주는, 확실하게 과거를 나타내주는 부사가 되는 거죠. 부사구네요. 자, 그래서 그때에 돈이 많았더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때에 돈이 많았더라면 I would have lent it to you. 자, 내가 너에게 빌려줄 수 있었을 텐데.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과거 시점을 말하니까 if I had enough money가 아니고 if I had had enough가 돼야 되는 거죠. Had had. 여기서 had는 have라는 가지다라는 동사의 단순 과거로 쓰인 거고 어, had pp 형태로 had had 이건 조동사, 본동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had had enough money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이것도 틀렸고요. 자, 사 번에 even if the sun were to rise in the west, I would not accept his proposal. 자, 이거는 sun이 west에서 뜰 가능성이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가정법 미래 부분에서 어, 실현 가능성이 전혀 없을 때 사용하는 그 부분이었죠. 이거는 암기사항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were to를 사용한다. 자, 그래서 사 번이 맞는 경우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사 번에 우리말을 영어로 옮긴 거 볼게요. 우리가 작년에 그 아파트를 구입했었더라면 얼마나 좋을까? 자, 그러니까 실제로는 작년에 아파트를 구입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 대한 안타까움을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얼마나 좋을까 이 부분은 직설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좋을까? 자, 지금 얼마나 좋을까니까 wished예요, wish예요. wish가 되겠죠? 그럼 이 번과 사 번이 탈락하고 일 번과 삼 번이 남는데, 자, 우리가 작년에 아파트를 구입했더라면 하니까 어, 시제가 일치하지 않네요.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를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I wish we had purchased the apartment last year. 요거를 써주시면 삼 번이 되겠네요. 자, 오 번으로 가보시면 당신이 마음을 바꾸더라도 아무도 당신을 비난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가정법 if로 썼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당신이 마음을 바꾸더라도 if you 하고 뭐 change your mind 바꾸더라도인데, 자, 이게 사실은 아직 안 바꾼 거죠. 지금 우리나라 말로 해서 당신이 마음을 바꾸더라도라고 나왔지만 사실상은 미래에 대한 얘기잖아요. 앞으로 바꾸더라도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가정법 미래가 가장 알맞겠죠. 가정법 미래에 if you should change your mind 이렇게 돼야겠죠. If you should change your mind, no one would blame you. 아무도 당신을 비난하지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써 있을 때 자, 맞는 거를 골라보면은 자, 앞에 부분이 지금 if랑 맞는 부분이 하나도 없죠? 그래서 none, 뭐 anyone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자, 일 번이 보시면 no one would blame you 라고 돼 있고 앞에 부분이 should you change your mind 라고 돼 있죠. 자, 이거는 if를 지워보세요. if를 지워보면은 어, you랑 should가 남죠. 그 순서를 바꿔준 거예요. 그래서 should you change 가정법 도치가 일어난 부분이니까 일 번이 맞네요. 가정법 미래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보시면요. 백이십 페이지.
그는 마치 자신이 미국 사람인 것처럼 유창하게 영어로 말한다, 말한다. 이거는 지금에 대한 얘기예요. He speaks English fluently 하고 마치 미국인 것처럼. 근데 아닌 거잖아요. 이게 가정법이죠. As if 라고 하고 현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speaks랑 같은 시제예요. 자, 같은 시제는 가정법 과거. 그래서 he were 이라고 해. He was보다 were이 원칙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실제 기출문제에서 이렇게 were이 나오는 거 보면 원칙을 지켜서 하는 걸로 보시면 돼요. 자, 이번에 우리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 라고 나왔는데 우리가 이거는 안 배웠는데 what if 이 자체가 what if에다가 줄을 쳐보세요. What if 자체가 어, 뭐뭐 하면 어쩌지 이런 뜻이에요. What if. 자, we should fail. 자, 우리 실패하면 이란 말이 실패 아직 안 한 거죠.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we should fail. 이 should가 가정법 미래를 나타내는 거예요. 맞죠? 삼 번. 만일 내일 비가 온다면 나는 그냥 집에 있겠어요. 자, 내일 음, 얘기를 하는 건데 미래에 대한 얘기인데 어, 이거 조건절이니까 그냥 현재로 쓴 거죠. If it rains tomorrow. 아주 자주 나오는 거죠. 자, 맞고요. 자, 그 다음에 뉴턴이 없었다면, 자, 없었다면, except for, but for 이런 거 배웠죠. 그리고 이거를 절로 나타내면 if it were not for. 자, 이렇게 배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뉴턴이 없었다면, 뉴턴은 과거의 사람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어, 과거 사실의 반대로 말을 하면 if it had not been for죠. Were not for이 아니고 had not been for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이거 틀렸, 틀렸습니다. 사 번 틀렸고요. 칠 번으로 가시면 그는 여행하는 동안 어디에서 머물지 결정하지 않았다. 자, he hasn't decided. 어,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어디서 뭐뭐 할지 where to. 자, 이거는 가정법 얘기는 아니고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죠. 이 자체가 명사로 역할을 하는 거예요. 명사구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where to stay during his trip 하는지 decide 하다. decide 뒤에 목적어로 where to가 와준 거죠. 맞고요. 이번에 그녀는 살을 빼기 위해 점점 더 적게 먹기 시작했습니다. She started to eat less and less. 점점 더 적게 먹기 시작했다. 맞죠? 살을 빼기 위하여 이 부분이 to부정사 부사적인 용법으로 붙어준 거죠. To lose weight. 맞고, 맞고요. 민진의 가족은 벌써 파리로 이사 갔니? 뭐뭐 했니? 이미 뭐뭐 해버렸니? 라고 할 때 현재 완료 시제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Has Minji's family moved to Paris yet? 음, 맞고요. 자, 여기서 그럼 yet이, 어, yet이 조금 이상해요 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이 yet은 부정문에도 사용할 수 있고요. 의문문에서 사용해서 아직 하지 않았을 때, 그래서 뭐 하지 않았거나 못했을 때 그거를 사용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거 어, yet은 부정문에만 사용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아시던 분들은 어, 잘못 생각하신 거고 이것도 맞습니다. yet도. 자, 사 번 보시면요. 우리가 지금 방학 중이라면 좋을 텐데 라고 되어 있죠. 뭐 뭐 할 텐데. 그러니까 지금 방학 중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지금 wish 하는 건 당연히 지금 바라는 거니까 직설법의 세계, 뒤에는 가정법이어야 되는데 지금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있죠? 그래서 wish랑 같은 시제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있으니까 가정법 과거로 고쳐주시면 자, are이 아니고 were로 고쳐주, 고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 번이 잘못됐고요. 자, 그 다음 팔 번 보시면요. If I have learned the phonic system of reading. Reading의 phonic system, 뭐, 발음 뭐 그런 시스템의 그런 법칙에 대해서 내가 배웠더라면 I would be better reader today. Today 현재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would be 이거는 맞아요. 그죠? 가정법 과거. 근데 전에 배웠었더라면 지금 그렇게 잘 됐을 텐데 이런 혼합 가정법의 형태가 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일단 아, 물론 그냥 가정법으로도 할 수 있지만 지금 배운다면 뭐 잘한다 뭐 이렇게도 뭐 우김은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는 have learned라고 되어 있죠. 가정법에 have 피피는 쓰이지 않아요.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 가정법에 have 피피는 쓰이지 않는다. 과거랑 과거 완료만 쓰입니다. 자, 그래서 과거 완료로 고쳐주시면 가장 잘 맞겠죠. 과거에 배웠었더라면 지금 더 잘할 텐데 이런 뉘앙스인 거죠. 자, 백이십일 페이지에 구 번으로 가시면요. I wish가 나왔고요. 그 다음 I have studied. 요거 보면 이제 그대로 나와야 돼요. 그죠? I wish 다음에 가정법인데 have studied가 됐다. 자, 이렇게 have 피피는 쓰이지 않는다라 그랬어요. 차라리 그냥 과거로만 쓰였으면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었을 텐데, 자, have studied 하면 그냥 답인 거죠. 그죠? Had studied harder. 와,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studied가 절대 될 수 없는 게 while I was young 이라고 과거의 일을 하고 있어요 라고 찍어주, 찍어주고 있죠. 그러니까 wish라는 현재랑 맞지 않은 어, 한 단계 더 과거인 시제예요. 일치하지 않아서 여기서는 had studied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난이도를 높였다면 저라면 그냥 studied라고 했겠어요. 그죠? Have studied는 너무 가정법이 아닌 거고 완전히 아닌 거고 여러분들이 이게 가정법에서 과거를 써야 할지 과거 완료를 써야 할지가 항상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면 그 부분이 문제로 나올 수가 있겠죠. If I wish I studied harder 이라고 그냥 나왔다면 뒤에 while I was young을 보면 아, 이거 과거구나 라고 보시고 이게 had studied가 돼야 돼 라고 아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으로 가보시면 자, 뭐가 들어가는지 처음에 뚫려 있고요. Such terrible earthquake hit the area. 어, 그런 terrible한 그 지진이 그 지역을 쳤어요. 자, no one can tell how devastating the aftermath will be. 그 후가 얼마나 devastating, 그러니까 끔찍했는지 어, 아무도 모를 거야. 아무도 못 말할 거야. 지금 no one can tell, 이 can 지금 현재로 나와 있는데 어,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아무도 못 말할 거야. 미래랑 흡사한 상황인 거죠. 그죠? 그래서 가정법 미래가 그래서 if such terrible accident 자, if such terrible accident, 아, 이제 earthquake가 hit the area 했을 때 여기 should 들어가면 미래가 맞는 거죠. Should hit the area라고 쓰였 게 맞는데 지금 여기 한 단어가 들어가야 돼요. 즉 if가 빠지고 어, 도치가 일어나서 should such terrible earthquake hit the area가 돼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십일 번 보시면 Our failure to provide full security to the American people. 자, 여기까지가 다 주어예요. 이렇게 끊어보세요. 자, our failure. 이게 일단 주어에서 키워드인 거죠. 우리의 실패. 어떤 실패라고 쭉 연결이 된 거예요. Provide full security 누구한테? To the American people. 미국 국민들에게 full security. 어, 완전한 그런 안전을 provide 제공하는 것에 대한 실패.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실패가 <clears throat> has shaken the nation 이렇게 했죠. <clears throat> 나라 전체를 흔들었어요. 그렇죠? Devastated by this terrible carnage. 자, 여기서 devastated는 또 그 앞에를 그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피피 형태로. 이 terrible carnage라고 하면 대학살이에요. 대학살로부터 devastated 된 nation을 shaken 흔들었다, 흔들어왔다. And has stunned the whole world. 그리고 이 and 다음에 has stunned는 아까 has shaken과 동등한 자격인 거죠. 어, 그렇게 흔들었고 그리고 또 stunned 했다, 놀라켰다, whole world를 모든 세상, 어, 세상을 놀라켰다 이런 말이죠. 자, 그러니까 it is high time 가정법이 나올 확률이 높겠죠. It is high time that 이런 이제 우리가 뭐 해야 될 시간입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근데 여기 뭐 should가 안 나와 있어요. 즉 가정법이 나와야 된다라는 소리겠죠. 자, our foreign policy in the Middle East, Middle East에다가 그 중동 지역에다가 우리의 foreign policy에 대해서 음, 그 검토해 봐야 할 review라는 동사로 쭉 나왔네요. 검토해 봐야 할 시간입니다. 야, 이런 말이죠. 검토해 봐야 할 시간입니다. 뭐 해야 할 시간입니다. 뒤에 가정법 과거가 와야겠죠. 그죠? 자, 기억나세요? It's about time. 자, you went to bed. 그죠? 너가 그 잠자러 갈 할 시간입니다. 자, 요런 걸로 우리가 배웠었죠? 자, 그렇게 가정법 과거 피, 그 과거 형태로 reviewed가 와주면 되겠죠? 그래서 삼 번이 답이고요. 자, 백이십이 페이지로 넘어가 보시면 백이십이 페이지에 어, 실전 응용 문제 볼게요. 올바른 문장 골라보겠습니다. If he had taken my advice, then. 자, then에다 줄쳐주시면 이게 바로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인 거죠. 자, 이거는 과거의 얘기니까 가정법으로 하면 과거 완료를 써줘야겠죠. 그래서 had taken 줄쳐주세요. 맞죠? 그래서 he might have been alive now. 자, 근데 지금 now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현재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그럼 시제는 가정법 과거를 써야겠죠? 그러니까 might have been 이게 아니고 might be 이렇게 돼야겠죠?
자, 이 번에 음, If Columbus had reached India, 콜럼버스가 인디아에 도착했더라면 Spain would colonize Asia 라고 하는데 이 전체는 지금 콜럼버스 시대에 그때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과거죠. 역사적인 사실은 무조건 다 과거예요. 현재까지 연결이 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과거 사실의 반대 if Columbus had reached는 맞아요. 근데 Spain would have colonized로 어, have 피피로 바꿔줘야겠죠. 삼 번에 I wish I were there with you at that time. 자, at that time이 또 줄을 쳐보세요. 이렇게 부사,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가 현재를 나타내는 부사 이런 것들을 보고 시제를 판별한다라고 했죠. 자, at that time이 과거를 나타내줘요. 그러니까 얘는 과거의 반대로 말을 해줘요. I wish I had been there. 자, wish랑 시제가 일치하지 않죠? 그래서 had been there 라고 해줘야 돼요. 사 번에 It is about time that we rearranged our system. 우리가 우리 시스템을 다시 봐야 될 그런 시간입니다. 재정비해야 될 시간입니다. 어, 이런 말이죠. 어, 이거는 가정법 과거로 그대로 잘 쓰였네요. 그래서 사 번. 이 번 보시면요. But for water. 자, 이게 가정법으로 썼을 때는 뭐, 뭐뭇이 없다면 이런 말이라고 했죠. All living things would have disappeared long ago. 자, long ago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과거의 일이에요. 그죠? 어, 과거의 일을 가정하고 있어요. But for water로는 전혀 과거인지 어, 현재인지 모르죠. 그러니까 뒤에 걸 보고 아는 거죠. 그죠? Long ago라고 되어 있으니까 all living things would have disappeared. 맞죠? 그다음에 이 번에 had it not been for the accident. 이거는 자, if it had not been for 다 머릿속에 암기가 되어 있는 문장이어야 되죠. 그거에서 if를 뺀 거예요. 그래서 had it not been for the accident. accident가 없었다면 이런 말이 되겠죠. 과거에 accident가 없었다면 she would have become a great dancer. 과거에 그랬을 텐데 이런 말이죠. 맞고요. 삼 번에 he looks at me. 나를 지금 봤어요. 자, 이거는 직설법의 세계예요. 지금 봤다라는 거고 as if he had never seen me before. 이라고 전에 나를 전혀 본 적이 없는 것처럼 어, 본 적이 없는 것처럼 나를 봤네. 자, 시제가 지금이랑 과거랑 일치하지 않으니까 과거 완료. 그죠? 자, 사 번 보시면요. If it rained last night, I would have been at home. 자, 여기 보시면요. If는 어제, 어제 비가 내렸었다면 I would have been at home. 집에 있었을 거야. 이거는 과거 사실을 반대라고 딱 그냥 last night이라고 찍어주고 있죠. 근데 rained라고 쓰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어, if it had rained라고 쓰셔야겠고요. 자, 여기 삼 번 해설 부분에요. 보시면 여기 좀 오타가 났는데 저 뭐 지금 바라보고 있으므로 looks 현재형 맞고 또 전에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것처럼 과거를 가정함으로 음, would have pp 뭐 이렇게 나왔죠. would had, would have pp 좀 이렇게 어, 나와 있는데 말이 헷갈리네요. would have pp 말고 had 피피가 돼야겠죠. 이거 잘못 나 if절의 가정법으로 지금 잘못 쓰여 있는 거예요. 그거 지우시고 had 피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had 피피로 바꿔주세요. 그래서 he looks at me as if he had never seen me before. 이건 그냥 그대로 맞는 거죠. 그래서 자, 아까 얘기한 거고, 자, 삼 번 가보시면 if he 하고 뭐가 들어갈까요? Me then. 자, then이 큰 힌트가 되는 거죠. 자, 줄 쳐주시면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 I should not be alive now. 저 now에다 줄 쳐주시면 이건 현재를 나타내는 부사. 이거 혼합 가정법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자, if he 하고 then이니까 가정법 과거가 들어가야 돼요. 자, had pp 밖에 들어갈 게 없죠? 삼 번 had not rescued. 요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시면 if I had remembered to check the email, 내가 이메일을 체크하는 걸 기억했었더라면 자, I blank your message. 자, 이거는 그냥 가정법 과거 완료로만 쓰면 되죠. 공식 그대로 해서 I might have found 일 번이 되겠네요. 오 번에 I would give every employee days off. Every employee에게 휴가를 줬다라는, 휴가를 줄 것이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근데 지금 이 부분은 뒷부분이 앞에 온 거예요. 우리가 원래 보던 if 가정법에서 뒷부분이 앞에 왔죠. 조동사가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 순서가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그대로 쓴다면 if 주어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If 주어 어, 하고 뭐, 자, close the deal. 아, 자, close the deal 하면은 우리가 잘 deal을 마무리 지으면 어, 휴가를 줄 것이다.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에요. 자, 그러면 가정법 미래로 써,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되면 어, 모든 employee에게 휴가를 줄 거야. 자, 요런 말이니까 if 주어 그 다음에 should 동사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근데 지금 if 주어 should 동사가 없어요, 여기. 자, 그 말은 if가 생략되고 도치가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번에 should we close the deal 이렇게 돼야겠죠. 그래서 이 번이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 가정법 문제까지 다 풀어봤고요. 뭐 문제 패턴은 비슷비슷하게 반복이 되죠. 크게 어렵게 나오지는 않는 부분이에요. 자, 그럼 여기까지 보고 또 다음 시간에 어, 수동태로 여러분 만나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